자, 이번에 아함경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옥이 있다고 말씀하셨다. 지옥이 두렵지 않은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보면 어떤 스님들은 뭐 지옥이 없다, 그거는 그냥 악어들한테 경계를 하기 위한 방편이다, 겁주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크게 8개 지옥, 또 각각 16개의 지옥이 있어서 총 128개의 지옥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 제자라는 사람이 부처님 말씀에 위배되는 이야기를 하면은 그 부처님 제자가 아니죠. 부처님이 사바띠 기원정사에 계실 때의 일이다. 어느 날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지옥의 모습을 설명했다. 중생들이 죄를 짓고 끝없는 죄가를 받아 그 고통을 받는 8개의 지옥이 있다. 이래 놨습니다. 첫 번째는 환할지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흑성지옥, 세 번째는 등해지옥, 네 번째는 채곡지옥, 다섯 번째는 대채곡지옥, 여섯째는 아비지옥, 일곱째는 염지옥, 여덟째는 대염지옥. 이 여덟 지옥에는 각각 온갖 잡된 죄업을 지으며 들어가는 16개의 작은 지옥이 있다. 여기서 죽지도 살지도 못하고 끝도 없는 고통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뭐 어떻습니까? 남을 갖다가 비방한 죄, 살생에 대한 죄, 그 남의 것을 갖다가 훔친 죄, 거짓말한 죄, 또 부모를 죽이고 또 삼보를 갖다가 해친 자들, 여기서 그냥 불로 고통을 받고 온몸이 또 난도질 당하고 그래서 끝도 없는 고통을 당하더라.
그래서 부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그러므로 어리석은 이는 언제나 기뻐하기를 극락에 사는 것 같이 하고, 지혜로운 이는 언제나 두려워하기를 지옥에 사는 것과 같이 여긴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태어나가지고 지금 이 세상도 잘 살아야 되겠지만은 죽어서 극락에 태어나도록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착하게 살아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지혜롭게 살아야 된다. 자리이타면서 살아야 된다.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살아야 된다. 자, 착하고 바르고 지혜롭게 삽시다.